야, 너 나와봐. 너는 오늘 어? 숙제도 안 하고, 어? 오늘 숙제 오늘 해오라 그랬지?
죄송합니다. 아.
해왔어? 왜 안 하고? 김성관! 너 청소 잘하라 했지?
죄송합니다.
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너 공부도 열심히 안 하고 숙제도 안 하고 청소도 다 안 하는 거야?
이거 그냥 까는 거 아니야?
뭐 하는 거야 지금?
죄송합니다.
똑바로 해. 알겠어?
예. 어, 선생님.
성아 괜찮아 요즘? 너 숙제
아, 급식 야무지게 먹으러.
어, 야, 내 목걸이 어디 갔냐? 목걸이 엄마가 생일 선물로 사줬는데 이.
한번 볼까요? 아이고 책도 없네. 자 이제 우리 박지우 친구 가방을 볼게요. 아이고 만화책밖에 없네. 자, 아이고 병원이 가방을 볼까? 아니 이게 뭐야? 아니 이게 뭐야 병원?
와, 씨, 내거 목걸이다! 너 뭐야? 왜 내 거 훔쳤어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
어, 나 죽네, 나 죽어.
생각에는 너가 범인이 아닌 것 같아. 정말 너 자신이 범인이라 생각하는 거야?
진짜 예쁜 목걸이다. 나 이거 가져야지.
마. 엎드려. 아.
됐어, 세게 때려줘.
아! 아! 아!
교통사고로 사망하였습니다.
음, 동서가 죽어 이 새끼야.
먹지도 마, 밥 먹지도 마. 포로로 하나, 둘, 셋.